안녕하세요. 자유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우리도 팔월엔 팔아야 할까요? 외인 기관 매도 그리고 공매도까지 한창인데, 자, 경기 정점 우려와 폭락설, 폭락이 오면은 그때 사야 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칠월이 지나갔습니다. 칠월 개인 투자자들에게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칠월 말부터 본격적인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는 거칠었습니다. 그 결과 지수도 하락을 했고, 그리고 올해 내내 상승세를 이어오던 코스피 지수가 월간 기준으로 올해 처음으로 마이너스 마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악재들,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팔월에는 포지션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될까? 여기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늦었지만 금요 리포트 삼십일 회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발행된 증권사 리포트 중에서 주목할 만한 거 몇 개 선정해 보는데요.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증권가에서는 개별 종목 리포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두 개 가져와 봤습니다. 칠월 삼십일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팔월 주식시장 전망이라는 리포트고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 날 삼성증권에서 나온 제조업 여건이 아직 유리한 환경이라는 리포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간단히 신문기사 하나 살펴보고 리포트에 어떤 내용이 실렸는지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전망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 이 분기 지디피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다는 이야기가 지난주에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자, 그러면서 빠른 경기 회복, 과도한 기대였나 이런 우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예상치는 팔 점 사 퍼센트를 예상을 했는데 실제 수치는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온 것이죠. 시장에서는 상당히 과열된 결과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경기 회복 기대감 동력을 잃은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지만, 자, 이런 우려가 나온 거에 비해서 미국 증시는 견조하게 흘러갔습니다. 자, 그렇지만 글로벌 경기 전체적으로는 긍정적인 소식은 아닙니다. 특히 아시아 신흥국 증시의 부정적인 소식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난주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중국 이슈, 그리고 미국 지디피 예상치 하회 이슈 등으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하락했죠. 자, 그런데 이 지디피를 제가 언급하는 이유, 지디피를 구성하는 항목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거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점을 주목해야 되냐? 자, 이 분기 지디피 기대에 크게 못 미쳤는데 그 이유는 민간 재고 감소가 지디피 수치를 일 점 일삼 퍼센트포인트 끌어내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개인 소비는 예상 이상의 호조를 보였는데 결국 공급망 혼란으로 인해서 생산이 제대로 되지 못하고 개인 수요를 뒷받침해주는 재고가 충분히 채워지지 못하면서 지디피를 끌어내렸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재고 감소라는 겁니다. 재고가 채워지지 못하고 큰 폭으로 줄어들면서 지디피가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자, 물건이 생산돼 가지고 재고를 채워야 되는데 소비는 많은데 물건 생산이 제대로 못 돼 가지고 재고가 못 채워졌다. 자, 그래서 지디피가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개인 소비는 예상을 초과하는 호조를 나타냈습니다. 소비가 증가했다는 것이죠. 자, 당연히 이렇게 소비가 증가하니까 재고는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재고가 감소하면은 이 재고를 채워 넣어줘야 되는데 이 물건 수급이 따라가주지 못하니까 지금 재고가 못 채워졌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지디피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지금 제조업 병목 현상의 그 원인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사실 그동안 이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미국 지디피가 감소할 거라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우려가 현실화된 게 이번 이 분기 지디피 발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집에서 예를 들어서 집에서 라면 소비가 많다 그러면은 마트에 가서 라면을 사오게 됩니다. 자, 그때 라면이 두 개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자, 두 개만 사옵니까? 보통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다섯 개 번들짜리를 사오거나 많이 먹는 사람들은 뭐 열 개씩 그냥 사놓고 재고를 넉넉하게 채워놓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재고를 채워놔야 되는데 라면 공급이 제대로 못 돼가지고 집에 라면을 제대로 못 채워놓고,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이상 라면을 먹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또 나타나니까 시장에 약간의 불안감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지금 제조업 재고를 못 채워넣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그 원인으로 지목되는 병목현상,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병목현상이라는 거 하루아침에 뚝딱 해결되는 게 아니죠. 이 제조업이라는 것은 제조업 설비라는 것도 있고 생산량의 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쉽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이 분기 내내 계속해서 거론되던 게 바로 이 제조업 병목현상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그것이 이제는 결과적으로 지디피를 끌어내리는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현상이 어떻게 해결될 것인가? 뭐 서서히 회복되겠죠. 자, 시간이 약이라는 겁니다. 자, 제조업, 자, 물건을 생산하는 입장에서는 제조업 가동률을 좀 더 끌어올려 가지고 물건 공급을 조금 더 많이 하게 되겠고, 재고가 부족한 쪽에서는 최대한 주문을 타이트하게 넣어 가지고 생산될 수 있는 만큼 물건을 받아가려고 하겠죠. 자, 어쨌건 간에 지금 병목 현상을 해결하는 거, 재고를 채워넣는 게 상당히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다는 겁니다. 칠월 삼십일일 날 나온 삼성증권 제조업 여건이 아직 유리한 환경이라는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핵심적인 내용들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미국 지디피에 대한 이야기 여기서도 하고 있습니다. 재고 증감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것은 향후에 부단히 재고를 쌓아야 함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서 물건을 많이 공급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재고 부족 현상까지 감안한다면은 다수의 공산품은 전례 없는 속도와 규모로 생산이 되어야 된다. 재고가 많이 부족하니까 지금 물건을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이 빠른 속도로 공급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재고를 채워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재를 수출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분히 긍정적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성품, 즉 공산품이 미국 창고로 많이 들어가는데 그 중간에 들어가는 부품들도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주로 중간재를 수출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지금 매출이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 상향, 자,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좀 전에 이제 제가 뉴스 기사를 통해서 이야기했던 거, 지디피 성장률, 소비는 여전히 호조다. 자, 미국은 소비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소비가 살아나고 있는 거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이 소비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 이 재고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 재고는 마이너스다. 즉 재고가 지금 플러스로 가야 되는데 이 재고가 플러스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중국, 일본과 같은 제조업 중심 국가가 물건을 많이 공급을 해줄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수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나라 수출이 늘어난다는 거, 미국에서는 지금 제조업 신규 재고 주문이 이렇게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것은 우리나라 수출로 연결되어 왔다는 겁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이 파란색이 미국 제조업 신규 주문 재고 그래프고 우리나라 수출인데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재고가 부족해서 주문이 많으면 우리나라 수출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재고가 많이 부족하니까 더 늘어날 가능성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수출이 늘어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 이익 추정치 이렇게 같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성증권 리포트에서는 말미에 재고가 채워지고 수출이 늘어나면은 자, 실적 개선성이 나타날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런 실적 개선이 두드러지는 종목에 한번 집중을 해봐라. 자, 특히 지금 불확실성이 많이 부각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럴수록 실적이 두드러지는 종목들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철강금속, 화학, 에너지, 아이티 하드웨어, 증권 업종에 대한 관심 유효하다. 이런 이야기까지 마무리로 넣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팔월 주식 전망이라는 리포트입니다. 국내 수출은 여전히 긍정적이고 기업들의 이익 증가 계속될 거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재고 부족 지속될 것이고 국내 기업 수출 호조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자, 수출 증가는 이익 증가로 이어지고 코스피는 하방 경직성 계속해서 유지할 것이니까 buy and holding 포지션이 좀 더 주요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 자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한국의 수출 대금 올해 연말까지 증가세 이어질 전망이다. 자, 그렇다면 연말까지 기업 이익은 꾸준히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 우상향 추세도 연말까지 계속 갈 거라는 거죠. 이익이 증가하니까 연말까지는 큰 폭의 하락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이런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코스피 valuation 부담 계속해서 이익이 늘어나니까 지금 현재 코스피 선행 PER 기준으로 십일 점 칠 배다. 자, 십일 점 칠 배인데 코로나십구 국면 이후 평균적으로 십이 점 사 배였다. 즉 우리나라 지금 코로나십구 작년 삼월부터 친다면은 지난 일 년 반 동안 평균적으로 십이 점 사 배의 선행 피이알을 기록했는데 지금 현재는 십일 점 칠 배로 저평가돼 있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팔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채권 대비 상대 수익률인 일드 갭은 하위 사십 퍼센트에 위치한다. 자, 다시 말해서 하위 사십 퍼센트에 위치한다는 말은 지금 채권보다 주식이 좀 더 매력적인 자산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영 점 오 이하부터는 주식이 좀 더 매력적인 거고 영 점 오를 초과한다면은 채권이 좀 더 매력적일 수 있는데 지금은 채권보다 주식이 좀 더 매력적인 자산으로 거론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 주식 지금은 팔아야 될 이유보다는 사야 될 이유가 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결론입니다. 팔월의 포지션, 저 개인적으로는 매도보다는 홀딩을 권장하는 바입니다. 자, 물론 저는 홀딩을 넘어서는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요. 자, 미국 기업들의 재고 과연 누가 채워줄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동아시아의 제조업 중심 국가들, 결국에는 미국 기업들의 재고를 채워줄 거고 한국 기업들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수출 증가 지속될 것이고 이익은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한국 증시 단순히 숫자로 보면은 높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작년 대비해서 여전히 많이 오른 상태죠. 자, 그렇지만 선행퍼 기준으로 본다면 코로나 사태 이후 증시 평균이 십이 점 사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즉 지금은 십일 점 칠 수준이기 때문에 오를 여지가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그리고 채권 대비 상대적으로 더 매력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다, 이런 이야기 좀 전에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지금 시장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시우보의 자세가 필요한 시장이 아닐까 이런 생각해 보고요. 자, 순환매장 아무거나 덥석 물면은 배탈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선별을 잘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자, 그렇지만 굳이 매도를 하면서 포지션을 축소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